안녕하세요. 박지은 구단입니다. 남해 슈퍼매치 사 국 하이라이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은 박정환 프로의 흑번으로 시작되었고요. 지금 현재까지 스코어는 신진서 프로가 삼 대 영으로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 초반은 좀 빨리 진행하도록 할게요. 백이 하변을 침입하면서 네, 새로운 변화가 일어났는데요. 네, 백도 기세로 두었습니다. 흑이 좌변을 두자 네, 기세로 늘었고요. 여기서 흑이 손을 빼면, 어, 이가 강력한 수로 네, 흑이 도망가려고 해도 흑이 곤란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박정환 프로도 이곳을 붙였는데요. 네, 백이 이곳을 붙인 수가 아주 재밌습니다. 흑이 반발하고 싶지만 지금은 이로 젖혀서 당장은 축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변화는 백도 싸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으로는 이곳을 이으면 되는데요. 백도 이어서 네, 귀를 살면 불만이 없는 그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실전은 물러섰고요. 네, 다가간 자리도 굉장히 큽니다. 뭐 여기까지는 예상되는 진행인데 이제 여기서 들어간 수가 굉장히 좋은 수였습니다. 어, 실전에는 호구를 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어, 막아도 끊는 수가 생기고 축이 안 되죠. 아래로 받아도 마찬가지로 끊는 수가 생깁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호구를 쳤는데요. 여기서 나와서 끊는 수가 좋은 수였습니다. 어, 실전에 이쪽을 붙였는데 여기서 백이 단수 치고 막고 쉽게 처리했더라면 백이 아주 편안한 흐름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나온 수가 약간 실착이었고요. 흑이 나오게 되자 백이 이곳을 두고 싶지만 네, 당장은 축이 안 돼서 일로 드는 수가 성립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곳을 먼저 두었고요. 네, 흑이 이제 도망가자 이제 막으면서 새로운 변화가 일어났는데요. 여기서는 흑이 한 점을 단수 치고 넘어갔더라면 아직까지는 어려운 바둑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는수가 좀 바둑의 흐름을 안 좋게 하는 한 수였고요. 어, 백이 이 장면에서 이렇게 쉬었더라면, 어, 인공지, 인공지능의 그래프는 네, 백이 구십오 퍼센트로 네, 흑이 거의 절망적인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근데 여-, 이 장면에서 이제 억점을 살린 수가 또, 어, 실착이었고요. 이렇게 됨으로써 바둑이 또 한 번 어려워졌습니다. 네, 여기까지 진행되고 나서는 이제 바둑이 호각이고요. 여기서는 흑이 네, 넘어가야 했습니다. 밀고, 네, 호구치고요. 뭐 끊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아직까지는 어려운 한판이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여기 는수가 좀 좋지 않았어요. 어, 백이 이렇게 맞고 진행되자 흑이 지금 하변이 위험해졌는데 이렇게 두고 나서 백이 살자 네, 형세가 백에게로 기울어졌습니다. 어, 이렇게 되고 나니까 네, 두 점을 잡았지만 굉장히 집으로는 백이 앞서 있고요. 네, 실전에 이렇게 씌우게 돼서 백이 인공지능 그래프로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앞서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계속 백이 어, 좋은 흐름이고요. 흑이 좀 변화를 구하고 있지만 수는 나지 않는 그런 장면입니다. 네, 여기서 밀어간 수도 약간 느슨했고요. 이렇게 호구치자 여전히 승률은 흑, 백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 승률로 백의 필승 국면이었습니다. 네, 흑이 이제 집을 넓혀가긴 했지만, 어, 아직까지는 집 부족으로 좀 빨리 진행시켜 보면 네, 여전히 백이 유리한 흐름으로 흑이 여기서 변화를 구해야 되는 그런 모양입니다. 여기를 젖혀가자 끊어갔고요. 네, 입구자는 지금 이쪽으로 움직이는 수와, 어, 흑이 이쪽을 받는다면, 어, 나중에 이렇게 입구자로 두어서 끊어도 네, 이렇게 단수치고 이렇게 끊는 수가 있기 때문에 맛이 굉장히 나쁜 자리입니다. 그래서 실전에 이곳을 밀어넣고 받았는데요. 어, 이 수로 네, 사실 흑이 굉장히 곤란했습니다. 여기서 박정, 어, 신진서 프로가 이렇게 씌웠는데 이 수로는 그냥 미는 게 네, 더 좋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밀고 석점을 잡았으면 더 깔끔했던 모양인데요. 어, 실전도 네, 좀 비슷한 모양이긴 하지만 네, 그래도 흑이 아까 모양보다는 훨씬 낫죠. 네, 여기까지 진행이 돼서도 백이 여전히 우세한 국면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형태는 흑이 좀 덤을 내기 힘든 그런 국면이고요. 여기서 신진서 프로가 졌다면 패착이 될 뻔한 수를 두었습니다. 여기서는 사실 그냥 이었으면, 어, 미세하지만 그래도 두 집 이상 백이 유리한 장면이었고요. 그러나 여기 단수 친수가 흑의 반발을 불러일으켜서 패착이 될 뻔한 수였습니다. 어, 여기서 백이 이으면 굉장히 복잡해지는데요. 흑은 바둑이 불리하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네, 변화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신진서 프로가 고민하다가 이곳에 이제 먼저 잽을 날린다고 해야 되나요? 변화를 구했는데 이렇게 물러서고 나자 바둑이 또 한 번 만만치 않아졌습니다. 어, 신진서 프로가 어쩔 수 없이 이제 두 점을 버렸고요. 네, 이렇게 되자 갑자기 반집 승부가 되었는데요.
어, 여기서 이쪽을 찝었는데 여기서 흑이 그냥 잡았더라면 아직까지는 미세한 반집 승부로 알 수 없는, 어, 바둑이었습니다. 그러나 실전에 호구치고 나자 이쪽을 백이 익자 놓고 따는 그런 형태가 돼서는, 어, 안타깝지만, 어, 이 바둑의 반집의 행운의 사나이는, 어, 신진서 프로가 되었습니다. 어, 마지막에는 좀 엎치락 뒤치락 했는데요. 어, 이 바둑은 사실 처음부터 신진서 프로가 계속 유리했던 대국으로 박정환 구단이, 어, 기회가 있을 때 좀 못 잡은 그런 모습이 굉장히 아, 아쉬운 그런 한판이었습니다. 오늘 하이라이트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오 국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